엄마의 희생, 아이는 왜 모른 척할까? 결국 외로운 선택만 남았다. 여러분, 혹시 평생 바쳐온 희생이 다 허공으로 사라진 것 같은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? 대학 등록금, 보증금, 취업, 학원비. 모든 걸 혼자 감당하면서도 그건 다 사랑이라고 믿었죠. 민수야, 엄마야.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. 엄마, 나중에 전화할게요. 이제는 한 달에 한 번 오는 그 짧은 문자에도 마음이 울렁거립니다. 내가 이렇게 살아온 건 다 뭐였을까? 하루는 아들 부부의 집들이에 초대받았습니다. 돌아가신 남편 이야기를 꺼냈는데 엄마, 그런 얘기 좀 그만해요. 아무도 관심 없어요. 친구들이 웃는 소리, 와인 잔 부딪히는 소리. 나는 이 집에서 점점 투명해져 갔습니다. 그때 깨달았습니다. 이제 내 인생을 살아야 할 때라는 걸. 보증인도 자동차 명의도 보험도 모두 정리하기로 했습니다. 내 손으로 내 삶을 다시 세우는 거예요. 하지만 그 결정 뒤에 제가 상상도 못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70평생을 희생으로 살아온 한 여자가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되찾기까지의 이야기입니다. 아래 재생 버튼 눌러 제 채널에서 풀스토리를 확인해 보세요.